최대한 이 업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어떻게 준비를 했냐? 바로 커피 한 잔 값에 모든 정보들, 저희의 노하우를 담은 것을 책으로 저희가 발간을 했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캡틴의 공동대표 서민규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제가 오늘 또 나오게 됐습니다. 자, 어떤 소식이냐? 지금 저희에게 청소업, 방충망업에 관한 문의가 많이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전화 통화로든지 아니면은 뭐 상담을 통해서 많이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지만 그래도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이 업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어떻게 준비를 했냐? 바로 커피 한 잔 값에 모든 정보들, 저희의 노하우를 담은 것을 책으로 저희가 발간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청소업 그리고 방충망업에 대해서 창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일단 이 저렴한 비용으로 이게 업이 어떤 업인가, 어떻게 내가 바라봐야 하는가를 좀 더 텍스트로 읽힐 수 있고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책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. 만약에 실기 교육, 그 다음에 기술 교육에 조금 망설여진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텍스트 그리고 책으로 확인을 하신 후에 내가 이 업에 대해 비전과 전망이 있겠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저희 실기 교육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청소업 그리고 방충망업 지금 같이 또 묶어서 저희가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느 시점이든지 편하게 교육을 신청해 주시면 저희 기술력과 노하우를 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많은 노력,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겠지만 요 지금 짧은 책으로 최대한 정보들을 많이 익혀서 오신다면 여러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을 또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커피 한 잔 값에서 많은 정보, 많은 노하우를 담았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이곳에 왔습니다. 그래서 꼭 읽어보시고 저희 교육, 실기 교육도 있으니까요. 꼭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뵙겠습니다. 안녕.